반갑습니다. 우리 오늘도 영광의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사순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사순절과 관련된 가사를 가진 찬양을 부르면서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보내며 우리가 어떤 죄악에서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묵상하며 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일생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우리의 양식이 되고 이것이 우리의 힘이 되며 우리의 이유가 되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서 모든 사탄의 궤계를 물리치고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송 중에 모든 사탄의 궤계가 꺾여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드릴 찬양은 제가 주중에 카톡방에 한번 올렸을 겁니다. 그 소리 내 마음을 울리네라는 찬양입니다. 어, 가사가 반복되는 가사가 뭐 후렴 이런 거 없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내용이 시간 순으로 이렇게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보다는 읽으면 무슨 내용인지 어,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실 수밖에 없는 가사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소리 내 마음을 울리네. 어떤 소리냐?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주님의 얼굴에서 떨어지는 땀방울 핏방울 같이 떨어지네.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의 그 최후의 기도였지요. 또 소리가 있습니다. 그 소리 내 마음을 울리네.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바라바 대신 예수를 못 박으소서, 예수를 못 박으소서. 살인한 자만도 못한 취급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는데 정작 그 백성은 예수님을 못 박으소서라고 외치는 소리가 있었지요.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주님의 발자국 소리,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네. 주님 십자가 주님의 어깨를 짓누르네. 예수님께서, 여러분, 우리의 죄악이 어떤 죄악입니까? 하나님의 아들께서 내 대신에 이런 형벌과 저주를 당해야 할 만큼 크고 더럽고 추악한 것이, 우리의 힘으로 씻을 수 없는 것이 이런 죄악이었습니다. 그 소리, 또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소리가 있지요. 망치 소리 들려오네. 큰 못이 박혔네. 피가 흐르네. 온몸이 붉게 물드셨네. 주님께서 이렇게 큰 고난을 당하시고 피를 쏟으심은 나의 죄악 때문입니다. 또 소리가 있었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주님의 혀는 이틀에 붙었네. 뼈들도 모두 어그러졌네. 저는 어렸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하나도 안 힘드셨을 거야. 그냥 잠깐 달리셨다가 뿅 하고 살아나셨을 거야 라고 이렇게 은연중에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그렇지가 않아요. 이 십자가형은요, 최악의 사형법입니다. 사람을 말려 죽이는 겁니다. 과다출혈로 서서히 서서히 그 사람을 이렇게 말라 비틀어지게 하는 형벌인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요. 사실 우리가 이 구원을 우리 이 고난을 우리가 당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 고난을 당해도 살아 있어야 구원을 받는데 이 고난을 당해도 죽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내 대신에 이 고난을 당하신 겁니다. 또 우리 마음을 울리는 소리가 있지요. 그런데 우리는 이 일이 슬픔이 아니라 기쁨이요 감사요 찬송인 것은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머리 숙이고 돌아가셨네. 주님의 그 보혈의 피가 흐르네. 어, 또 한 번 이렇게 어, 한번 이렇게 반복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런데 그 소리 내 마음에, 여기까지는 울리네 울리네 울리네였는데 큰 기쁨 주네. 왜냐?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그 소리 내 마음에 큰 소망을 주네. 그러면서 그 소리 내 마음을 울리네. 천사가 말했네. 부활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사순절 기간의 끝은 어디지요? 부활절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 소리 내 마음을 울리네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순절이 무엇입니까? 초기 기독교에서는요, 막 금식하고 막 어떻게 보자면 막 슬퍼하고 예수님의 고난을 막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어, 하려고 하는 굉장히 엄격한 사순절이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뭐 그렇게 하는 것도 만약에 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다면 뭐 그렇게 안 하면 구원을 못 받는다 이러면 곤란하지만 어, 저는 그 마음가짐도 아, 나쁘지 않은 마음가짐이다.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뭔가 고행을 해야 사순절을 올바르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지, 그 고난을 당한 이유가 내 죄악이었다는 거. 여러분, 이미 구원받은 뒤에 자꾸만 내 죄를 생각해서 뭐합니까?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은 아마 구원의 감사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의 원죄가 얼마나 크고 두려운 것인지 아는 자는요, 뜨겁고 크게 영원히 감사합니다. 내가 일평생 지어온 자범죄가 얼마나 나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했는가를 그 죄를 씻기 위해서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과 주님이 당하신 고난을 아는 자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순절은 내 죄를 되뇌이는 거예요. 내 죄를 대신 대속하기 위해 주님이 담당하신 고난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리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찬양을 불러볼 텐데요. 아, 제가 이 악보로 돼 있는 곡을 이 도무지 구하지를 못했어요. 어, 그래서 어, 이게 가사가 나오는 거는 있지만 이 가사가 바로바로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어, 만들었던 어, 그 가사를 보면서 사실 곡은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한 번 듣고 바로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어, 그래도 우리 가사를 좀 묵상하시면서 어, 떠듬떠듬 따라 부르시면 어, 우리 큰 은혜와 어, 감사가 어, 감격이 여러분 안에 터져나오는 찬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소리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주님의 얼굴에서 떨어지는 땀방울 빗방울같이 떨어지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바라바 대신 예수를 못 박으소서, 예수를 못 박으소서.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주님의 발자국 소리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네. 십자가 주님의 어깨를 짓누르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망치 소리 들려오네. 그 못이 박혔네. 피가 흐르네.
온몸이 붉게 물드셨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주님의
주님의 혀는
이틀에 붙었네. 뼈들도 모두 어그러졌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아멘. 다 이루었다. 아멘.
머리 숙이시고 돌아가셨네. 주님의 그 보혈의 피가 흐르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망치 소리 들려오네. 그 못이 박혔네.
피가 흐르네. 온몸이 붉게 물드셨네. 그 소리 내 맘에 큰 기쁨 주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그 소리 내 맘에 큰 소망 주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천사가 말했네, 부활하셨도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아멘. 어, 근데 혹시 가사가 좀 흐리게 나왔습니까? 어, 저는 연결 상태가 우수하다고 나오는데요. 혹시 그 여러분 영상 보실 때 이렇게 그 공구 모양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설정해서 어, 화질을 이렇게 고화질로 항상 이렇게 바꿔놓고 어, 예배를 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잘 나왔다고 한 분도 있고 흐리다고 한 분도 있는 거 보니까 저는 송출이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개인 개인 이게 그 글자는 조금만 흐려져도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한 번 더 우리 찬양하기 전에 어, 네, 지금 알티엠님이 설정, 화질, 고급 천팔십으로 체크하시면 예, 선명해진다고 우리 상세히 어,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아, 여러분 이 가사가 어떻습니까? 아, 저는 이 찬양 처음 듣고요. 아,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불렀어요. 어, 어젯밤에도 이렇게 뭐 저 좋아하는 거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하다가 이 찬양을 이렇게 흥얼거리다가요. 아, 또 회개하고, 아, 주님은 날 위해서 이렇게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게 큰 은혜 베푸셨는데, 아, 나는 아직도 아, 이렇게 온전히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보다는 나를 기쁘게 하는 삶에 내가 더 마음이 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또 회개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사하시고 사랑한다 하시고 나를 데려가시는 은혜에 이렇게 감사하면서 잠들었었거든요. 사순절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감사와 감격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그 불꽃을 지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사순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경 읽으시면서 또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보며 그 나를 발견하시고 또 그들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여러분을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감사와 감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장 큰 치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전인이 언제 회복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언제 인격적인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지는지 아십니까? 구원에 감사할 때입니다. 오늘 큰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여러분 안에 차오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는 검정색으로 이렇게 블럭을 치지 이렇게 않고 그냥 그 범위만 제가 이렇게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주님의 얼굴에서 떨어지는 땀방울 빗방울같이 떨어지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바라바 대신 예수를 못 박으소서, 예수를 못 박으소서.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주님의 발자국 소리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네. 십자가 주님의 어깨를 짓누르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망치 소리 들려오네. 그 못이 박혔네. 피가 흐르네. 온몸이 붉게 물드셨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주님의 혀는 이틀에 붙었네.
주님의
뼈들도 모두 어그러졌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아멘. 다 이루었다.
머리
숙이시고 돌아가셨네. 주님의 그 보혈의 피가 흐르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망치 소리 들려오네. 그 못이 박혔네. 피가 흐르네.
온몸이 붉게 물드셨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 소리 내 맘에 큰 기쁨 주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그 소리 내 맘에 큰 소망 주네. 아멘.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천사가 말했네. 부활하셨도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그 소리 내 맘을 울리네.
아멘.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울리는 소리 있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소리 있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소망을 주는 소리 있었습니까? 그 이름 예수입니다. 어, 제가 이 예배 영상 하단에 어, 이 찬양의 링크를 어, 고정해 두었습니다. 오늘 그냥 이 찬양을 그냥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또 예배 마치고 이제 심방하러 가거든요. 어, 가면서 또 이 찬양 또 부르면서 드리면서 가겠습니다. 아, 왜, 왜 그렇습니까? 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 되셨습니다. 그분의 피가 우리 안에 어, 지금도 함께 하셔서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십니다. 오늘 구원의 감사, 감격 완전히 충만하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오늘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찬양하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